찍기 전에 멤버십 후원해 주신 분들이 있어요. 감사 인사를 먼저 드리고 영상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승천님께서 멤버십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오님께서 재가입을 해주셨습니다. 아따 맞다봉. 9831017 님께서 새우가 한 봉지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기분 좋다. 기분 좋아. 빠투부님께서 물린다 커피 한 잔 사줄게 최상위 1등급으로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아따마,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현재 시간 1시 45분이고요. 1박 2일로 여행을 갔다 왔습니다. 가족들과 여행을 갔다 가지고 영상 못 찍는데요. 지금 찍고 있습니다. 저는 코인베이스 거래소를 주로 롱과 숏을 치고 있고요. 지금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차트상 130달러 깨지면 위험할 것이다 얘기해줬고, 저도 330달러에서 손절 트고 숏을 쳐난 상태입니다. 역시나 300달러 부근에서 내려왔고요. 자, 중요한 것은 제가 여기서 실적이 좋게 나올 것이다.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그래서 매물대가 없이 올라갈 것이다 예상하고 제가 롱에 투자했는데 실적이 개판이 났더라고요. 그래서 빠르게 손절치고 숏을 매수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현재 제 계좌를 인정하자면 숏을 매도를 했거든요. 롱을 매도를 했습니다. 9.30 수익이 났고요. 나이스 불알. 이거는 코인베이스 거래소 지금 숏입니다. 2배짜리 계좌를 모두 인정합니다. 지금 현금이 한 5,600만원 지금 보유 중입니다. 그리고 코인베이스 거래소 지금 3배짜리를 또 투자하고 있죠. 수익률이 12%고요. 5,100만원 정도 지금 매수 상태입니다. 지금 다른 계좌는 지금 약 6천만원 들어가, 5,800만원 정도 들어가 있는데 한 지금 1,000만원 정도 수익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수익률이 16%인데 지금 5,600만원 정도 현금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모든 종목이 숏인데 지금 오늘 코인베이스 거래소 2배짜리를 코니를 매도를 쳤습니다.
계좌를 보시면 쉽게요. 1인쇼 돼 있지 않습니까? 근데 어저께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한 1%, 1.5% 정도 하락했을 때 가격이 오늘 한 2% 정도 가격이 반등했으니까 아마도 또이 비슷하게 조금 수익률이 많이 떨어졌겠네요. 수익률이 많이 떨어졌다고 보고 있고 마이너스는 아닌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1670만원 수익 중인데 한 500만원 정도, 1000만원 정도까지 내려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한 500만원 정도 수익 중이라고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
분장에서 또 마이너스를 쳐가는 거예요. 그래서 300달러를 깨지면, 제가 300달러 깨지면 여기 260달러까지 내려올 수 있다. 그래서 260달러에서 분할 매수를 하겠다. 그리고 220달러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줬고, 제가 여기서 갑자기 300달러 지켜주면 310달러까지 올라오면 330달러까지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것이다. 기술적 반등이 나와서 다시 내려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결국 저는 하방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반등이 나오면 수익을 다 포기하기 때문에 제가 과감하게 익절을 했고요. 영국장에 있는 계좌를 팔려고 해도 자고 일어나니까 갑자기 반등했기 때문에 저는 분명히 하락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자고 일어나니까 반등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거의 F2장에서 일어나자마자 매도를 때 있고, 영국장에는 지금 12시 반에 마감이 되기 때문에 이거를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자고 일어났더만은 매도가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결국은 제가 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코인베이스 거래소를 지금 투자할 때 제가 숏하고 지금 롱하고 같이 지금 함께 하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좀 더 내려올 것 같습니다. 300달러 깨져 가지고 한 260달러에서 좀 분할매수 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우리가 코인베이스 거래소 같은 경우는 많이 떨어지면 한 50%까지 본동이 떨어지거든요. 자, 이럴 때 올라왔을 때 많이 떨어지면 한 50%, 48% 이런 식으로 지금 폭락을 하더라고요. 자, 이런 자리는 뭐 고점 대비 이렇게 40% 이렇게 38%, 38% 이렇게 떨어지는데, 지금 현재 31%거든요. 그럼 40%까지 떨어지면 한 요 정도까지 더 추락을 해야 한다. 260달러까지는 추락을 해야 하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나스닥이 결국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코인베이스 거래소도 함께 하락할 수도 있었지만 결국 반등으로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나스닥이 조금 더 올라가면 추세적으로 봤을 때 나스닥이 제가 뭐라 했습니까? 조금 위험해 보이더라도 20선만 좀 지지해주면 상승 추세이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20선이 만약에 맞고 하락하면 이 하락 추세지만 지금 어떻게든 20선을 지지하면서 반등이 나왔거든요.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하락 추세라고 할 수 없고요. 8월달은 좀 위험하다 저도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그마한 낌새가 이상하면 바로 매도해버리고 이래야 할 거거든요.
근데 일단은 20선을 지지를 해주니까 상승장으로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 보고 있고요. 언제든지 20선 깨지면 내려올 수 있다. 그때 토끼 준비도 되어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지금은 테크들이 워낙 지금 실적이 다 잘 났습니다. 테슬라 빼고는 전부 다 실적이 잘 났거든요. 애플 실적 잘 났죠. 아마존 실적 잘 났죠. 넷플릭스, 뭐 엔비디아는 실적 발표 안 했고, 구글 뭐 실적, 마이크로소프트 실적 잘, 메타 완전히 끝장나게 실적 잘 났어요. 모든 게 실적이 잘 났습니다. 특히 메타가 제일 잘 나왔고요. 그래서 이 흐름을 봤을 때 지금 20선도 깨지지 않고 빅테크 위주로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스닥이 너무 많이 올라줬거든요. 너무 많이 올라주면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올 수 있다. 9월 달에 올지 8월 중순에 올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올지도 모릅니다. 20선만 깨지면 도망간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일단은 제가 말했듯이 신고가만 뚫어지면 계속 갈 것이다. 이렇게 신고가만 뚫어주면 계속 올라가다가 내려왔다가 다시 신고가만 뚫으면 올라왔다 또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신고가를 뚫어주고 20선을 깨지 않으면 나스닥이 계속 갈 수 있다. 나스닥이 계속 간다는 것은 빅테크가 잘 났기 때문에 계속 간다 생각하고 20선만 이탈하면 바로 도망치야 한다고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상승 추세다. 좀 많이 올랐는데요. 예, 많이 올라간 거 누가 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20선을 꺾이면 그때 도망치면 됩니다. 그래서 코인베이스 같은 거래소 같은 경우는 나스닥이 어느 정도 반등을 해주었기 때문에 코인베이스 거래소도 반등이 나왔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오늘 만약 나스닥이 만약에 하락을 한다면 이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또 내려갈 수 있거든요. 근데 반등을 할 수 있어 가지고 제가 지금 레버리지 곱하기 2배짜리 코니를 정리한 거고, 오늘 본장 가서 정리를 할지 아니면 다시 롱을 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때 그때 보고 바로 판단합니다. 제가 이제 계속 이제 예측 안 합니다. 차트만 보면 바로 따라가고 내려갈 때 숏치고 올라갈 때 롱치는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각은 잡혀 있습니다. 올라가더라도 요게 저항선 맞고 내려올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근데 추락할 것이다. 이 가격이 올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요 가격대에 본격적으로 매집할 거고, 이 가격이 아니면 단타식으로 계속 진행할 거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RSI도 많이 내려왔습니다. RSI도 많이 내려왔지만 더 밑에까지 더 내려와야 한다. 요 밑에 조금 더 남았죠. 그 다음에 MACD도 저 매도 시간 떠 있는 상태에서 조금 더 내려가지 않나. 자, 이런 데서 매수 시간이 떠야 하거든요. 그래야지 매수를 할 수 있다. MACD도 조금 더 내려갈 것 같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한 260달러, 깨지면 220달러까지 내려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고점 대비 31%이기 때문에 40% 많이 빠지면 50%거든요. 그래서 평균 봤을 때 40%는 빠질 수 있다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 260달러에서 220달러가 되지 않을까. 그때 매집을 본격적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멤버십 하신 분들에게 글 남겨드리거든요. 제가 많이 팔고 사고 팔면 바로 게시판에 올려드립니다. 다른 분들은, 영상 보신 분들은 올려드리지 않고요. 멤버십 후원하신 분들은 따로 혜택이 없기 때문에 이런 거라도 솔직히 올려준다 생각으로 올려드립니다. 300달러 깨져서 하락하고 있었는데 본점 가서 버릇하고 올랐더만은 300달러 이상 올라갔다. 그래서 혹시 오늘 반등 나올까봐 쫄아가지고 제가 수익 실현을 했다 이렇게 말해버렸고요. 오늘 올라가서 롱을 탈지, 다시 하락하면 300 깨지면 다시 숏을 탈지 모르겠으나 결국 제가 매매를 하면 바로 올려드리겠다 이렇게 글을 남겨드렸습니다. 오늘 이렇게 매도를 때렸다고 수익 익전했다고 이렇게 글을 남겨드렸고요. 안 찍는 1일 전에도 제가 바로 이렇게 글을 남겼죠. 코베 실적이 안 좋아서 방금 악재가 떴다고, 전환 사채가 떠가지고 유증을 한다고 떠가지고 차트가 촉같아가지고 제가 숏을 매수를 한다. 자, 230달러 260분에서 롱으로 모아갈 생각이다. 절대 따라하지 마라. 자, 말을 해드리고 제가 요게 또 단타를 치겠다 말을 해가지고 바로 숏을 또 매수를 해가지고 제가 또 큰 돈을 수익을 냈거든요. 이런 식으로. 근데 오늘 또 이렇게 또 반등해버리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공개방에는 이제 따로 매수한 건 안 올리고 한 번씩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이 후원 존나 비싼 게 아닙니다. 990원짜리입니다. 새우깡 한 봉지보다 더 싼 겁니다, 여러분들. 최상위 등급 물린다. 커피 한 잔 사줄게. 4,900원짜리입니다. 돈 많이 벌었다 이런 분들, 찐팬 이런 분들 저에게 4,900원짜리 한 달 한 번씩 주거든요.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음료수 한 잔 해줄게. 2,000원짜리입니다. 새우깡 한 봉지만 후원해 주시면 바로 내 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홍보하냐고요? 이런 거 먹고 살려고 홍보하는 거 아닙니까? 유튜브 왜 합니까? 돈 벌려고 하는 거지. 세금 안 빠지게 왜 하는 겁니까? 내 잘 되려고 돈 벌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봤자 한 달에 30만 원밖에 못 봅니다. 또 댓글도 한번 읽어봐야지. 또 댓글. 자, 이 보십시오. 나만 사면 물린다. 투자 방법, 레버리지 매수, 하락시 추가 매수, 존버. 결국 내 평단가보다 높게 팔면 고수, 내 평단가보다 낮게 보면 팔면 하수입니다. 저는 뭐 물리면 롱으로 밀렸을 때 계속 매수를 합니다. 요새는 뭐 나스닥이 너무 고점이라서 탄력적으로 하지만 결국은 물리면 어떻게든 평단을 낮춰가지고 제가 익절하거든요. 저는 이런 스타일입니다. 투자 방법 없습니다. 물렸다 손절치거나 아니면 아씨 무조건 한다 생각하면 계속 물탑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92% 당했죠 그때. 그렇지만 제가 5천만 원 익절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실적이 좋게 놓을 수 있다. 좋게 놓으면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급등할 것이고, 실적이 개파해 놓으면 완전히 320, 300달러까지 내려갈 수가 있다. 310달러 지지 못하면 260달러까지 지지할 수 있으니까 현금을 보유하는 게 좋겠다. 제가 MACD가 매도 시간 때문에 MACD 때문에 차트가 안 좋기 때문에 나는 실적 때문에 간다. 실적 때문에 간다. 하지만 실적 개판 놓으면 제가 손주 칠 거다 이렇게 말을 해줬거든요. 그리고 현금 보유해놔라 이렇게 했는데 나보고 쇼트 했다고 지금 뭘 하는 것 같은데, 영상에 보면 현금 보유하라고 해놓고 코베 쇼 친 거 혼자 쇼 친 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렇게 말하면서 나보고 숏 잡았다 가죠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저 인간 지표 아닙니까? 저 따라 하신 분이 있어요? 나보고 주식 졸라게 못한다고 저런가 댓글 할 때는 언제고 이제 왔어. 내가 숏 치니까 왜 영상 안 올리냐고 막 이런 식으로 따지는 것 같아요. 아니 내가 왜 영상 올려야 합니까? 귀찮아 죽겠구만은. 멤버십 990원 내면 내가 게시판 올려드리면 내 따라 하든가. 그러면 그렇다고 물렸다고 내 남 탓하지 말고. 영상 찍는 거 쉬운 게 아닙니다. 내가 할 때마다 영상 찍는 거 저는 하고 싶을 때 영상을 찍어 드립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아직도 저를 원망하시는 분도 있다면 그는 본인 탓입니다. 제가 말했잖아요. 올라가면 나 사무득, 돈 꼴면 니 탓, 니 잘못이다. 내 탓하지 마세요. 저보고 인간 지표라고 말하고 저보고 주식을 졸라게 못한다고 하는데, 예, 맞습니다. 저는 주식을 잘하지는 못합니다. 잘 버티고 결국 익절을 한다, 이거 아닙니까? 한번 볼까요? 제가 주식을 졸라게 못하지만 제가 한번 보여드려야죠. 자, 4,300만원 수익 익절했습니다. 제가 주식을 졸라 못하지만 4,300만원 익절했고요. 제가 실적이 개판이 나와가지고 이게 손절 쳤습니다. 이게 코인베이스 그래서 3배짜리 손절 쳤지만 제가 숏을 매수해가지고 다시 어떻게 정도 회복을 해놨죠. 회복을 해놨고
결과는 그냥 이런 결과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가 항상 보여드리지만 뭐 3개월 전만 해도 마이너스 거의 70%였고요. 죽을 것 같다고 곡소리 내면서 버틴 사람이고요. 4개월 전만 해도 마이너스 97%, 마이너스 92%, 마이너스 90% 이상 갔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코인베이스 거래소 올라갈 거라고 존버해가지고 결국 내 평단가보다 높게 팔았습니다. 이게 바로 존버의 실력이고 이게 바로 실력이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식을 졸라게 못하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계좌를 투명하게 보여드립니다. 일부러만 씹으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자, 오늘 익절한 거 보여드리고, 이거는 6개월치 밖에 안 되더라고요. 6개월치. 이거 10달 하면 뭐 이렇게 계좌가 안 나오고 노네. 10달까지 이렇게 1200만원을 지금 익절을 했다. 이 계좌 인정하잖아요.
1,300만원 익절 플러스 불알. 그래갖고 올해만 뭐 거의 뭐 5천만 원 이상, 1만 원 이상, 6천만 원 가까이 되겠네요. 익절 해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인간 지표라고 하고 뭐 주식 바보라고 하는데 바보 맞습니다. 하지만 누구보다 솔직하게 계좌를 인정합니다. 수익률 현황 보죠. 이건 뭐 거짓말 칠 수가 없어요. 누적 수익률 이게 뭐 6천만 원. 자, 6천만 원. 2022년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씨부랄 그 금리 인상 때문에 마이너스 74%, 마이너스 80% 처음 맞은 거 빼고는 모든 걸 존버해가지고 제가 수익을 다 낸 겁니다. 이거 누적 수익률은 거짓말 칠 수 없어요. 6천만 원이지, 6천만 원, 6천만 원. 그런데 내 계좌 얼마 있다? 내 계좌에 거의 뭐 5,700만 원. 요 돈을 다 잃어도 괜찮습니다. 이거는 공짜 돈입니다. 제가 원금 4천만 원 투입했거든요. 원금 4천만 원 투입해가지고 제가 지금 한 1억 7천 정도 만들어놨고, 제가 요 돈을 제가 다른 계좌에 삼성증권에 넣어놔가지고 그 계좌에 있다고 보면 됩니다. 5천만 원. 지금은 제가 요 돈이 다 딴 돈이다 보시면 되고, 제가 지금 한 종목만 합니다. 제가 여러 종목을 해봤자 머리만 아프고, 초보자분들 이런 분들 있잖아요. 요 분들은 그냥 빅테크만 하면 됩니다. 지금 FNGO 있는 종목 있잖아요. 있는 종목. 이런 종목만 하면 된다. 이런 종목만 사가지고 버티면 된다. 자, 풀매수가 아니고 나스닥이 20선을 터치를 못한다. 선에서 꺾인다. 그럼 하락 추세. 요때부터는 계속 매수를 하지 마시고, 오늘 내려오면 나스닥이 10%에서 7% 정도 내려오면 그때 FNG를 매수하면 되고, 그 다음에 FNG 같은 경우는 매수해놓고 계속 버티면 된다. 이래 보고 있습니다. 초보자일수록 빅테크, 애플, 넷플릭스, 메타, 아마존 있는 이런 빅테크들만 투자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두 배짜리 투자하신 분들 많죠. 제가 이렇게 두 배짜리를 좀 투자하신 분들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딴 건 다 필요 없고, 지금 벌써 마이너스 55% 실적 개판나고 바로 고점 대비 55% 쳐맞고 있습니다. 이 두 배짜리는 언제 계속 올라갈 것인가 가만히 생각해 봤더니 어느 정도 보면 고점에서 보면 한 75% 고점 대비 뭐 어느 정도 반등을 추가적으로 반등할 수 있지만 결국 내려올 때 한 75%, 76%까지 쳐내려오더라. 자, 이렇게 보시면 두 번째 상승 때도 쳐내려온 거 보면 거의 뭐 82% 쭉 빠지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반등 왔다가 쭉 밀리거든요. 82%까지 쳐 빠지더라. 레버리지 곱하기 2배짜리는 바닥이 어디 있냐? 기본적으로 올라갔을 때 9달러 했을 때 올라갔을 때 뭐 80달러, 막 6배, 7배 정도까지 오르고 최소 5배까지 오른다. 올라갈 때. 내려갈 때는 거의 80%까지 꼽더라. 지금 고점 대비 몇 퍼센트인가요? 56%거든요. 이제 56%. 그러면 더 내려갈 수 있다. 80%, 75%까지는 무조건 단타를 취하고 75% 이상 내려갔다. 그때부터는 본격적으로 모아가면 최소한 3배에서 4배, 많으면 5배까지 먹을 수 있다. 제가 말씀해 드립니다. 콘솔이 같은 경우는 도대체 몇 배까지 쳐 빠지고 몇 배까지 오르냐. 콘솔이 같은 경우는 말도 뭐 기본적으로 올라갔을 때 제가 항상 말했잖아요. 기본은 10배 정도 오르고 10배에서 25배까지 오르고 기본적으로 15배에서 25배까지 오르고 내려갈 때 뭐 80% 이렇게 빠지는데, 그 하락장이 있을 때는 기본적으로 93%, 95%까지 빠질 수가 있다. 이 보십시오. 93% 어느 정도 반등을 하지만 결국적으로 90 몇 프로까지 쳐 빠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쉽게 말하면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 콘솔 같은 경우는 한 90 몇 프로, 93% 빠졌다가 95%가 빠졌네. 93% 빠졌다가 올라갔을 때 우리가 요게 보면 한 4달러, 5달러 정도 됩니다. 그러면 여기 올라갔을 때 거의 뭐 45달러 같이 올라갔거든요. 그럼 10배 정도, 12배 이렇게 올라가지 않습니까? 다시 여기서 내려올 때 또 93%, 95% 빠졌거든요. 올라갔을 때 1.1달러에서 26배, 27달러까지 26배 아닙니까? 그 지금 폭락을 하고 있는데 51달러에서 와 내려갔을 때 1.1달러 거의 뭐 녹아삐거든요. 올라갔을 때 1.1달러에서 26달러 26배. 그러면 지금 얼마 빠졌습니까? 지금 고정대 75%거든요. 아직까지 더 빠져야 한다. 더 빠지는데 만약 90% 이상 빠졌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매집을 하고 존버를 하면 결국 두세 배, 많으면 10배까지 먹을 수 있습니다. 1억 투자하면 10억은 금방 가는 거예요. 했듯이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75% 계좌만 유지한다면 어느 정도 본전 회복, 그 다음에 2배 정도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 계좌가 마이너스 75%까지 빠졌다. 그럼 계속 물타기 해가지고 어느 정도 75% 만들어 놓으면 결국 익절을 할 수 있습니다. 두세 배 먹고 마이너스 50% 만들어 놓잖아요, 내 계좌가. 그러면 분명히 세네 배는 먹을 수 있다. 결국 내 계좌가 어떻게든 바닥에서 잡아야 한다. 그래서 저는 콘솔이를 지금 6달러인데 한 3달러까지는 더 추가할 것 같고, 3달러에서 매수를 하면 정말 마음이 좀 편안하지 않을까. 떨어지면 계속 매수하면 되니까. 그리고 존버하면 10달러까지 갔거든요. 그럼 기본적으로 5배 정도는 먹습니다. 15배에서 바닥 잡았을 때 25배까지 오른다는 게 이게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의 양의 복리입니다. 어떻게든 저점 대비해서 잡아야 합니다. 그 내려갈 때까지는 조금 사고 팔고 하고, 완전히 내려갔을 때는 계속 추매를 할 겁니다. 뭐 그렇다고 계속 하락할 거라 생각해가지고 인버스 타다 인버스 잡잖아요. 좆됩니다. 인버스는 정말 짧게 잡고 치고 빠져나가야 돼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냥 어떻게든 저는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마이너스 90% 맞아서 익절을 했던 사람입니다. 저는 어떻게든 제가 잘 알아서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